For when it's evergreen, evergreen, it will last through the summer and winter too. When love is evergreen, evergreen, like my love for you.
오늘 하루는 짧은 인생입니다. 좋은 인생이 있는 것처럼 좋은 하루도 있습니다. 불행한 인생이 있는 것처럼 불행한 하루도 있습니다. 좋은 하루를 보내는 것이 곧 좋은 인생을 만드는 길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는 선물이며 생명입니다. 오늘이라는 소중한 당신의 하루를 열심히 최선을 다하여 오늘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에버그린 라디오 정오의 음악편지 박옥희.
주계숙 인사드립니다. 오키씨 말씀대로 오늘 하루는 선물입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오후가 되시기 바라며 신나는 노래 들으면서 에버그린 라디오 출발합니다. 음악 큐.
잡을 수도 없는 세월은 참 빠르기도 합니다. 2017년이 시작된 것이 엊그제 같은데 고유의 명절 설날도 입춘도 지나고 봄이 손짓하고 있는 것 같네요. 며칠 전 쇼핑하러 갔는데 겨울옷은 온데간데 없고 봄 신상품이 진열대를 가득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그러게 말입니다. 우리의 나이는 점점 겨울인 것 같은데 여전히 계절은 바뀌어 또다시 봄이 오는 듯 합니다. 사무엘 울만이 말하기를 청춘은 인생의 한 시기가 아니라 마음의 상태이고 나이는 피부에 주름을 만들지만 열정이 식어버리면 영혼의 주름살을 만든다고 했듯이 우리 덕양 회원님들은 항상 봄 같은 싱그러움과 뜨거운 열정이 불타는 청춘으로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나이가 많아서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이가 많으니 못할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덕양노인복지관이 우리들의 놀이터이자 더 열심히 배우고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행복한 공간이 되도록 함께 만들어가면 더 좋겠죠.
그럼요. 우리 회원님들은 모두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오키 씨, 행복의 기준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행복이 뭐 별건가요? 우선 살아서 숨을 쉴 수 있어 행복하고 눈을 뜨고 세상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고 내 곁에 가족, 좋은 친구, 소중한 사람들이 있고 작지만 할 수 있는 일이 있음이 바로 행복이죠.
네, 그렇지요. 우선 건강이 행복의 우선순위가 되겠네요. 긍정적인 마음에 넉넉하면서 행복을 느낄 수 있지요. 건강해야 복지관에도 나올 수 있고 하고 싶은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할 수 있고요. 신나게 운동도 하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저렴하고 맛있는 점심 식사도 즐겁게 할 수 있고요. 우리 복지관이 지상의 낙원인 듯 싶습니다.
네, 맞아요. 우리들에게 너무 좋은 곳이죠. 하지만 모두가 100% 만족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가끔 직원들에게 큰 소리를 내는 회원님들을 볼 때가 있는데 개개인마다 생각이 다르고 원하는 것도 다르겠지만 우리 덕양 회원님들은 나만 생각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먼저 배려하고 양보하는 우리 사회 어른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우리 모두 행복하고 신나는 복지관이 되면 좋겠습니다. 노래 듣고 이어가겠습니다.
이 시간은 정오의 음악 편지 시간입니다. 미국 뉴욕에서 실제 있었던 일이라 합니다. 몹시 추웠던 어느 겨울날 10살 정도 된 작은 소년이 브로드웨이가의 신발 가게 앞에 서서 맨발인 그 소년은 치아를 부딪힐 정도로 심하게 떨며 진열장 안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한 부인이 소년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꼬마야, 진열장을 그렇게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는 이유라도 있니? 예, 저는 하나님께 신발 한 켤레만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중이에요. 부인은 소년의 작은 손목을 잡고 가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부인은 우선 6켤레의 양말과 신발을 주문하고 따뜻한 물과 세숫대야와 수건을 요구해서 가게 뒤편에 가서 앉혀놓고 무릎을 꿇고 소년의 꽁꽁 언 차가운 발을 씻긴 뒤 점원이 가지고 온 양말을 신겨 주었습니다. 남은 5켤레의 양말은 끈으로 묶고 소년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꼬마야, 의심하지 말거라. 자, 이제 기분이 좀 나아졌니? 소년은 엷은 미소를 띠고 말없이 고개를 끄덕일 뿐 부인도 함께 미소를 보냈습니다. 그녀가 가던 길을 가려고 몸을 돌리던 순간 소년이 부인의 손을 잡고 얼굴을 빤히 쳐다보는 것이었습니다. 눈에 물기를 가득 머금고 물었습니다. 아줌마, 아줌마가 하나님의 부인이세요?
참 가슴이 뭉클해지는 이야기네요. 복지관에서는 매월 5일마다 1층 로비에서 오 해피데이라는 후원 행사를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런 행사들을 통해 매월 5일마다 우리들도 누군가에게 등불 같은 존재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저도 누군가의 등불 같은 존재가 되길 바라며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이 시간은 좋은 글귀나 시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님의 멋진 글을 소개할까 합니다.
건물은 높아졌지만 인격은 더 작아졌고 고속도로는 넓어졌지만 시야는 더 좁아졌다. 소비는 더 많아졌지만 기쁨은 더 줄어들었고 집은 커졌지만 가족은 더 적어졌다. 생활은 편해졌지만 시간은 더 부족하고 가진 것은 몇 배나 되었지만 소중한 가치는 더 줄어들었다.
학력은 높아졌지만 상식은 더 부족하고 지식은 많아졌지만 판단력은 더 모자란다. 전문가들은 늘어났지만 문제는 더 많아졌고 약은 많아졌지만 건강은 더 나빠졌다. 돈을 버는 법은 배웠지만 나누는 법은 잊어버렸고 평균 수명은 늘어났지만 시간 속의 삶의 의미를 넣는 방법은 상실했다.
달에 갔다 왔지만 길을 건너 이웃을 만나기는 더 힘들어졌고 우주를 향해 나아가지만 우리 안의 세계를 잃어버렸다. 공기 정화기는 갖고 있지만 영혼은 더 오염돼 있고 원자는 쪼갤 수 있지만 편견을 부수지는 못한다. 자유는 더 늘었지만 열정은 더 줄어들었고 세계 평화를 많이 이야기하지만 마음의 평화는 더 줄어들었다.
참 좋은 말씀이네요. 우리들이 살아가는 현재의 상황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물질적으로는 풍요로워졌지만 인간다움은 점점 사라지는 것 같아 아쉬움이 큽니다. 젊은 세대들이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들을 이어갈 수 있도록 우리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소중한 것들을 알려주는 역할을 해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이번 시간은 덕양 소식 시간입니다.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립니다. 에버그린 라디오 제작단 신규 회원 모집을 실시합니다. 그동안 참여하고 싶어서 기다린 분들께는 반가운 소식이 되겠습니다. 2월 중에 사업 설명회 및 면접을 통해 적극적으로 참여 의사가 있으신 분들을 선발하고 3월부터 본격적인 프로그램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층별 게시판 및 홈페이지를 참고하시어 많은 분들의 참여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2017년 힘을 드리는 복지관이라는 슬로건으로 더 좋은 복지관을 만들기 위해 직원들이 TF팀을 구성하여 다양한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홍보, 고객 감동, 윤리 경영팀으로 나누어 1년 동안 활동하게 되는데 업무 외에 추가적으로 진행하지만 덕양 회원님들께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한다고 하니 앞으로 어떤 변화가 있을지 기대해 주시고 열심히 근무하는 직원들에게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덕양 소식이었습니다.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희들과 즐거운 점심시간 되셨나요? 다음에 만날 날을 기다리며 많은 분들의 청취 부탁드립니다. 에버그린 라디오는 매주 목요일 정오에 방송됩니다. 지금까지 고양영상미디어센터와 덕양노인종합복지관이 함께한 에버그린 라디오 진행의 주계숙.
박옥희 인사드립니다. 청취자 여러분 행복하세요.